십일월부터 삼월까지 수많은 겨울 철새들이 찾아드는 국가 습지보호지역 화포천 습지. 그런데 자연의 청소부인 독수리가 아사하고 있다? 겨울 철새들에게 안전하고 풍족한 겨울을 선물하고 있는 효성그룹. 효성과 겨울 철새들의 따뜻한 이야기를 만나봅니다. 이곳은 팔백십이 종의 생물이 서식하는 김해 화포천 습지. 연간 일만에서 이만 마리의 철새가 머무르는 철새 거점 구간으로 많은 사람들이 탐조 여행을 오는 관광지랍니다. 날이 추워지면 큰 고니와 노랑부리 저어새 등 다양한 멸종위기 철새들이 이 화포천 습지에서 겨울을 나는데요. 그중 몽골에서 삼천 킬로미터 이상을 날아온 귀한 손님도 있습니다. 바로 독수리인데요. 하늘의 제왕이라 불리는 녀석들이 사실 사냥을 할 수 없다는 걸 아시나요?
사실 우리나라에는 많은 겨울 철새들이 찾아옵니다. 그런데 지금 너무 도시화라든지 산업화가 돼서 어, 이 새들이 살기에는 서식지도 좁고 겨울을 나기 위한 먹이들도 아주 부족하거든요.
이제 독수리는 전 세계에서 이만여 마리뿐인 멸종위기 자연생물 이 급인데요. 독수리의 개체수 급감은 인간의 건강과 환경, 경제활동에 직간접적으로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먼 길을 날아온 결식 철새들을 위해 효성인들이 나섰습니다.
이번 행사의 취지는 어떤 것일까요?
어, 저희 효성그룹이 그 김해시와 화포천 습지를 독수리, 두루미, 큰 두루미 같은 겨울 철새들의 먹이를 지원하고 있는데요. 겨울 철새들의 원활한 겨울 나기를 돕고 멸종 위기종 및 생물 다양성을 보존하기 위해서 기획하였습니다.
올해 이렇게 참여하게 된 혹시 계기나 뭐 이런 게 있을까요?
원래부터 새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laughs> 네, 이번에 지난번에도 되게 재밌었다고 들어서 뜻깊은 시간에 함께하고 싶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재작년 십일월부터 겨울철새 먹이 지원 사업을 시작한 효성. 아사 위기의 독수리들을 구조하고 치료해 자연에 방사하기도 했는데요. 독수리들에게 효성의 숫자와 이름을 부여하여 관리하고 있답니다. 오늘 방사하는 독수리들은 바로 효성 사 호와 오 호. 직접 이름도 지어주고 해주고 싶은 말도 적으며 따뜻한 응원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효성 사 호와 오 호가 자연에 잘 적응해 건강하게 지낼 수 있기를 희망하며 직접 방사해봅니다.
아, 오늘 실제로 독수리 직접 방사해 보셨는데 어떠신가요?
기존에 생각했던 건 너무 무섭고 웅장했던 독수리 모습이었는데 실제로 보니 너무 귀엽고 또 안쓰럽기도 하고 잘 살아갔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그 아픈 독수리가 이번에 방사가 됐는데 어, 나가서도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렇듯 지속적인 먹이 공급과 구조 활동으로 농어촌 경제에 기여하고 있는 효성그룹. 화포천 습지의 우수성과 중요성을 시민들에게 알리며 지역 생태관광 활성화도 도모하고 있답니다. 또한 이번 철새들의 원활한 겨울나기와 습지 보전의 중요성을 되새기기 위해 독수리 관련 기념품도 직접 만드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컵 만들고 계신데 혹시 뭐 선물하실 예정이신가요? 아니면 본
만들어서 딸아이한테 선물.
집에 그 애기들 이름 적어서 기념 되게 만들었습니다.
아이들이 이런 독수리나 이런 새도 많이 좋아하나요?
네, 동물원 가면 관심을 가져 하더라고요.
오늘 활동 중에 가장 인상 깊었던 순간이 어떤 순간일까요?
멸종위기종이자 아이유씨엔의 적색목록종인 이 독수리를 가까이 볼 수 있어서 너무 신기했고, 이렇게 아프거나 혹은 병들었던 개체들이 건강하게 다시 회복해가지고 자연으로 방사되는 것을 볼 수 있어서 되게 인상 깊었습니다. 앞으로는 이런 귀한 경험들을 많은 임직원들이 함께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지속 가능한 내일이란 생물 다양성이 보존되는 환경에서부터 시작된다는 효성그룹. 겨울 철새들의 행복한 날갯짓을 위한 효성의 노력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효성 화이팅!